안녕하세요. 이 시간에는 내우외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한자를 보시겠습니다. 내는 안 내, 우는 근심 우, 외는 바깥 외, 환도 근심환입니다. 내부에서 일어나는 근심과 외부로부터 받는 근심이다, 그런 말인데요. 나라 안팎의 여러 가지 근심 걱정을 이루는 말이 되겠습니다. 이 말은 관이오 관중의 관자에 실려 있습니다. 원래 관중이라고 그러는데 본명은 관이오입니다. 중은, 관중은 아무나 부를 수 있는 자입니다. 자. 본명은 관이오입니다. 제나라 환공이 식사를 않고 의전에서만 지내자 중부제자, 중부제자는 궁녀들을 관장하는 그 여자 관리입니다. 이 중부제자가 궁녀들에게 말하였습니다. 너희들은 나가서 왕을 따르도록 하여라. 곧 거둥하실 것이다. 궁녀들이 모두 나와 환공을 따르자 환공이 화를 내며 말하였습니다. 내가 거둥할 것이라는 말을 누가 하더냐? 중부제자에게 들었습니다. 환공은 곧 중부제자를 불러 물었습니다. 너는 어디서 내가 거동한다는 말을 들었느냐? 저는 왕께서 내우가 있거나 외환이 있으면 의전에서 주무시고 성찬을 들지 않으신다고 들었습니다. 이제 왕께서 의전에서 주무시며 성찬을 들지 않으시는데 내우는 아닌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저는 왕께서 곧 거동하실 것을 알았습니다. 다음 날 관중이 조정에 나오자 환공이 이 일을 말해 주었습니다. 그러자 관중이 말했, 말했습니다. 무엇이든 중부제자의 말대로 하십시오. 이는 성인의 말입니다. 이 이야기는 관중이 쓴 관자에 나오는데 내우가 있지 않으면 외환이 있다는 그런 말에서 내우외환이 유래가 되었습니다. 이 시간에는 내부에서 일어나는 근심과 외부로부터 받는 근심이라는 내우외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